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뉴스입니다. 영주시가 이십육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일박 이일 일정으로 관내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국선비문화수련원에서 여름과학 캠프를 열었습니다. 고등과학원과 공동주관으로 열린 이번 여름과학 캠프는 수학과학에 재능이 있는 관내 고등학생 예순아홉 명과 지도교사 세 명이 참여해 고등과학원 계산과학부 우성종 박사의 나노과학과 극초저온과학에 대한 특강으로 진행됐습니다. 물리학부 백승권, 임준원 박사, 수학부 정기룡 박사의 기초과학에 관한 특강 수강 등 기초과학의 의미를 직접 체험하는 기회를 제공하고 과학 창의성 해결 프로그램과 과학자와의 멘토의 밤, 소백산 죽계구곡 생태 탐방 프로그램도 함께 운영됐습니다. 고등과학원은 영주시와 지난해 이월 십오일 지역 과학인재 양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해 영주 지역에 대한 집중적 교육기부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봉화군이 이십칠 일 무량면 사무소에서 대만 수출 농가를 대상으로 사과 수입국의 검역과 잔류 농약 검사에 대비한 수출 사과 병해충 종합관리 교육을 했습니다. 군은 사과 수출 주요 대상국인 대만의 농산물 안정성 관리 요건 충족을 위해 복숭아 심식나방 해충 발생에 대한 예찰과 이에 대한 효율적인 방제 및 사과원 농약 안전사용 방법에 대한 교육을 중점적으로 진행했습니다. 이날 수출 상대국의 농약 잔류 허용 기준 강화와 비과세 장벽으로 활용하는 추세에 따른 수출 농가 사과 재배의 어려움 경감과 수출 재배지의 검사가 대만 수출 요건에 충족되도록 교육을 했습니다. 군 관계자는 수출 사과의 전문 교육을 통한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수출 시장 확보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안동시가 이십육 일 시청 대회실에서 옹천역사 및 주변부지 활용 방안 연구용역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영주댐 건설로 문수에서 마사간 철도 이설 공사에 따라 발생된 옹천 폐역사, 폐선, 폐터널과 그 주변 부지 활용 방안에 대한 연구용역 최종 보고회입니다. 옹천역은 일제시대 때인 천구백사십이 년 칠월 일일 보통역으로 출발해 영주댐 건설에 따른 중앙선 문수에서 마사간 철도가 이설돼 새로운 노선이 개통된 금년 삼월 이십칠일까지 칠십여 년이 넘는 세월을 안동지역 서민들과 함께해왔습니다. 이처럼 안동의 근현대사와 함께해온 옹천역을 관광 자원화하는 등 활용 방안을 강구하기 위해 안동시가 용역을 시행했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안동시장을 비롯한 지역 시의원 및 주변 주민들이 참여해 주민들과 소통하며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진 옹천역을 관광자원으로 조성하는 방안을 강구했습니다.
안동이 생활체육인들의 꿈의 무대인 이천십삼 전국 생활체육 대축전을 성공적으로 치러내면서 생활체육 붐조성과 함께 경북 북부지역 생활체육 활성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안동시 낙동강변 둔치 일원에 생활체육 시설이 확충되고 지방 중소도시로서는 드물게 용정교 아래쪽에 세면의 야구장이 조성되면서 사회인 야구붐이 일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주말이면 가족 단위 야구 동호인들이 몸을 아끼지 않고 프로선수 못지않은 열정으로 강변 야구장을 달구고 있습니다. 최근 낙동강변에 리틀 야구장 한 면과 성인 야구장 두 면 등 세 개의 야구장 시설이 마련되면서 창단이 본물을 이뤄 올해 안동시에만 동호회 열네 개 팀과 직장인 여섯 개 팀 등 스무 개 팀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영양고추 핫페스티벌이 서울시청 앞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올해로 칠 회째 열리는 이번 행사는 비타민의 보고 건강한 영양고추를 주제로 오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사흘간 서울시청 앞 서울광장에서 영양군 내 마흔다섯 개 농가와 농민단체에서 생산한 고추와 특산품을 홍보하는 다채로운 이벤트를 마련했습니다. 영양군은 지역에서 생산된 고춧가루로 김장김치를 담가 사회복지시설과 사회 취약계층에도 기부할 계획입니다. 특히 올해는 고추 풍작으로 재배 농민들의 판로 확보를 위해 예년보다 농산물 판매 부스를 확대 운영했습니다. 영양군은 지난해 열린 축제 기간에 십육만여 명이 행사장을 방문한 가운데 사십오억여 원의 특산품 매출을 올렸습니다. 청송군이 군청 산하 전 직원을 대상으로 이천십일 공직자 청렴도 향상을 위한 특별 교육을 했습니다. 부패 제로와 클린 청송 구현을 위한 이날 교육은 한수구 국민권익위원회 강사를 초빙해 공직자의 청렴의식 함양을 위한 특별 강연을 했습니다. 한 강사는 많은 청렴 정책을 시행해오면서 쌓은 노하우를 앞으로 나아갈 올바른 공직자상 구현에 대한 미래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군은 올해 자체적으로 시행한 외부 청렴도 측정 결과를 용역기관으로부터 보고회를 갖는 등 지역 주민들이 느끼는 청송군의 청렴도를 전 직원에게 알려 반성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영천시가 항공전자 시험평가 기반 구축 사업에 필요한 부지를 올 상반기 중으로 확보하고 하반기부터 건축 설계에 들어갑니다. 보잉은 영천 엠알오 센터 건립을 위해 오는 시월 중 착공, 이천십사 년 하반기 중에 사업을 개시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시는 국내 항공부품 산업 육성의 첫 단추가 될 항공전자 시험평가 기반 구축 사업이 오는 이천십칠 년 유월까지 사 년간 총 삼백칠십억 원을 투입해 영천시 녹전동 일원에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인근에 설립 예정인 보잉사 항공전자 엠알오 센터 건립과 이천십삼 경북국제항공포럼 개최를 앞두고 이에 대한 준비 역시 순조롭게 이뤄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케이티 영천지사가 소재해 있는 지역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홍보하기 위한 영천시 향토 유적지 탐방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십칠일 정재경 케이티 영천지사장, 백명도 케이티 노동조합 영천지부장을 비롯한 직원 삼십여 명은 영천시 창구동에 위치한 영남 칠 대 누각조양각을 방문했습니다. 이날 영천문화원 관계자로부터 조양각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듣고 영천이 충효의 고장임을 몸소 체험했습니다.
어, 저희들 그 건전 모임 향우회를 가지게 된 배경은 어, 사내 직원들의 그 정서도 또 순화하고 또 지역과 함께 호흡하면서 어, 지역 사회의 문화 유산을 바로 알아야만 우리 영천지사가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을 그 생각을 하고 어, 앞으로도 그 지역 사회와 함께 어, 실정에 맞는 그 서비스 제공은 물론이고 향토의 문화를 그 더욱더 알고 지역민들과 밀착해서 어, 같이 함께 성장하는 그런 케이티 영천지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티 영천지사는 이번 행사를 통해 대부분이 다른 지역에서 출퇴근하는 케이티 직원들이 실제로 근무하는 지역을 자세히 알아보고 영천 시민들에게 보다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이십칠일부터 오는 구월 십일까지 십오일간의 일정으로 청도군의회 제이백오 회 임시회가 열립니다. 이번 임시회는 청도군에서 추진 중인 각종 정책사업 및 현안 사업에 대한 군정 질문과 현장 중심의 확인 점검을 하게 됩니다. 또 제이 회 추가 경정 예산안 및 각종 부의안건 심의 의결 등 주민 복리 향상과 군정 발전을 위해 다양한 정책 대안을 제시하고 매우 내실 있고 생산적인 의정 활동을 펼칠 계획입니다. 장용기 청도군의회 의장은 이번 임시회를 통해 국민 복지 증진과 주민 위주의 의정 활동에 중점을 두고 현장의 목소리를 적극 수렴해 국민의 삶의 질 향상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경북 신도청 시대 새천년을 준비하고 있는 경북 북부권이 고부가가치가 높은 발효산업을 대표적 지식 기반형 산업으로 육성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이십칠일 안동대 국제교류관에서 열린 신도청 지역 경제활력 방안 모색을 위한 심포지엄에서 이강원 한국생산기술연구원 대경권 지역본부장은 안동과 예천을 중심으로 한 경북 북부권은 장류와 주류가 중심이 된 발효식품 산업의 전통을 이어오고 있고 발효 원재료의 농업 기반이 우수해 이를 적극 육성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북도, 안동시, 예천군, 신도청 지역 상생발전포럼 공동주최로 열린 이날 심포지엄은 내년에 본격적인 신도청 시대가 도래함에 따른 안동시 예천군의 행정중심지로서의 역할뿐만 아니라 경북의 신성장 동력으로 신도시 지역경제 활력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경북지방경찰청이 이십구일까지 안동과 포항, 경산, 구미 등 네 곳에서 치안 인프라 확충을 위한 민학관 합동 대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대토론회는 치안 인프라 확충을 위한 국민적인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십칠일 경산시청 대강당에서 열린 대토론회는 한혜련 경북도의회 부의장, 김재홍 안전행정국장, 최영조 경산시장, 이중근 청도군수 등 경산청도 영천기관단체장, 녹색어머니회 등 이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토론회는 윤우석 교수의 성폭력 예방 특별관리구역을 대상으로 한 범죄 환경 개선 연구 결과 발표에 이어 경북경찰청 김우태 기획예산계장의 치안인프라 확충의 논리와 과제에 대한 주제 발표와 종합 토론이 진행됐습니다. 낮더위도 목요일부터는 누그러집니다. 목요일 전국적으로 가을을 재촉하는 비가 내릴 전망이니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